아, 박근혜와 아싸 후보, 예, 박근혜 아, 이 전 대통령 제가 어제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은, 예, 지금 상태가 예, 허리 통증이 굉장히 심하다고 합니다. 허리 통증, 허리 통증, 그 다음에 아, 이 회전근개 파열, 네, 저도 어, 한번 알았습니다만은 회전근개가 파열이 돼가지고 이렇게 어, 손을 올리지도 못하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제대로 거동을 못하는 상황이라 지금 예, 교도소에서 서울 강남병원으로 지금 어, 와 있지요. 예, 바로 그렇습니다. 박측근이 이제 얘기를 한 게 장기간 수감으로 이 아주 이 정신적으로 불안감 증세를 겪고 허리 통증에 기본적으로 잠을 제대로 못 자는 상황에서 굉장히 아, 이 심신이 아주 폐기에 돼 있다라고 돼 있는데요. 예, 박근혜의 아, 조기 사면 석방, 또 형집행정지, 이게 이제 계속 연말 연초를 달굴 텐데요. 예, 안철수를 비롯해서 우리 제삼, 이른바 군소 후보들이 많이 박근혜를 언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박근혜도 어, 어제 안철수 후보가 박근혜의 아, 조기 사면 또 석방 이런 거는 본격적으로 이 거론을 해야 된다라고 예, 이 치고 나왔죠. 예, 바로 안철수 또 허경영, 예, 조원진 이런 후보들이 다, 특히 조원진 후보는 뭐 우리 공화당의 박근혜 전 대통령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 관계니까요. 예, 바로 이제 우리 공화당 차원에서 훨씬 더 목소리를 좀 높이고 있습니다만은 안철수는 특히 박근혜 쪽하고는 별 이렇게 언급이 없다가 건강 상태가 정말 안 좋기 때문에 당장 형 집행정지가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이제 거들고 나선 거죠. 예, 이렇게 되면 연말 연초에 박근혜의 건강과 이 형 집행정지로 인한, 예, 다시 형 집행정지가 법무부에서 받아들여지면은, 예, 진짜 두 달 동안은 이월 중순인가요? 삼성병원에 있게끔 지금 이 법적으로 다 허용이 돼 있는데 이월까지 치료가 된 다음에 교도소로 안 돌아갈 가능성이 지금 적지 않이 있다라고 제가 어제 아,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지금 점점 점점 그쪽으로 가고는 있습니다. 예, 이제 안철수뿐만 아니라 조원진의 우리 공화당 후보도 적극적으로 당 차원에서 이제 캠페인을 더 고강도로 할 요양이 있다는 것이죠. 네, 허경영은 뭐, 아, 글쎄요. 허경영 후보는 또 이 박정희 대통령의 양자, 사실상의 양자였다. 그리고 또 박근혜 대통령하고 뭐 결혼설도 있고 그랬죠. 네, 아무튼 이 군소 후보들이 지금 다 박근혜에 대해서 다 한 자락 이렇게 걸쳐놓고, 예, 박근혜 이제 나름대로 구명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른바 군소 후보들, 아, 아싸 후보라고 그러죠. 아싸 후보. 예, 말씀드렸다시피 인싸가, 아, 인사이더, 내부, 아, 아웃사이더는 예, 이른바 변방, 제삼 후보, 뭐 군소 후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아, 양자 대결, 예, 이재명과 윤석열의 그야말로 양강, 예, 대결에서 이 살아남을 제삼, 이 삼 등을 놓고 지금 치고 올라가는 아싸 후보들은 지금 누굴까라고 하는, 예, 그런 그 기사도 지금 있습니다만은, 바로 이 안철수가 지금 일단 안, 그 박근혜, 아, 대통령의 그 건강 문제로 빨리 형집행정지 해줘야 된다라고 지금 치고 나왔는데, 그렇습니다. 조원진 후보 제가 말씀드렸고요. 허경영 후보는 최근에, 아, 그렇습니다. 이 오 퍼센트, 오 퍼센트를 넘으면은 이제 공식적으로 주요 티비가, 아, 개최하는, 예, 후보 토론회에 참석을 하는 게 지금 오 퍼센트, 예, 최소 요건이 그렇습니다. 거기에 지금 들기 위해서, 아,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 예, 최근에 하면은 뭐 사 퍼센트도 나오고 최대가 사 점 칠까지 나왔죠. 제가, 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 사 점 칠까지, 그러니까 조금만 더, 아, 이렇게 푸시를 하면은 오 퍼센트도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상당히 고무적으로 있는데요. 네, 전화공세 제가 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은 뭐 돈도, 어, 적지 않게 드는 그런 캠페인이었습니다만 나름대로 효과는 상당히 거두었다. 그만큼 아주 적극적인 공세를 통해서 삼 위권을 이제 확실하게 굳히겠다. 네, 안철수와 심상정은 그래도 나름대로 국회의원이 몇 명이라도 있는 그런 정당이지만, 아, 이 무주공산, 예, 이 허경영 후보의 그러니까 국가혁명당은 그 의원이 지금 없지 않습니까? 예, 한 명도 국회의원이 없는 상황에서 바로 삼 위권으로 치고 올라가는 지금 전략을 여러 가지로 뭐 구상을 한다고, 예, 제가, 어, 어, 저한테 이제 그 전갈해 왔는데요. 아무튼 이 아싸 후보, 네, 안철수, 허경영, 조원진, 네, 이런 후보들이 삼 위권 쟁탈이 어느 때보다도, 어, 뜨겁게 전개가 되고 있다라는 말씀으로, 어, 여러분들께 마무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아싸 후보 관련해서, 어, 뭔가 이 여론조사가 하나가 더 있습니까? 네, 새로 나온 얘기는 그렇습니다. 허경영 후보의 정책 중에 용산 미군기지터에 청년주택 백만 원을 짓겠다라고 하는, 네, 그런 그 내용이 지금 올라와 있네요. 그리고 십육 일, 아, 사 일 전에, 예, 여론조사 기간 피엔알이 천 명을 대상으로 했을 때 허경영 후보 지지율이 사 점 육 퍼센트로 삼 위에 올랐다라는 내용이 좀 있고요. 이때 안철수는 삼 점 팔, 심 후보가 이 점 구, 예, 요렇게, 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오 퍼센트는 미치지 못하지만 사 점 육 한 번, 사 점 칠 한 번. 그러니까 이 허경 후보 쪽에서는, 예, 어떻게든지 오 퍼센트를 치고 올라가서, 예, 후보 토론을 초대가 되면은 아마 폭발적인 그런 관심이, 어, 이 끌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기대를, 어, 합니다. 네, 저희 쪽에서도 쪽으로도 뭐 연락이 많이 와서 조금 더 이렇게, 어, 적극적으로 보도를 해 주십사 하는 그런 연락도 오고 그러는데요. 네.
아, 그렇습니다. 저희들은 뭐 특정 후보라든가 이런 걸 상대적으로 이렇게 비중을 드는 게 아니라 종합적으로, 에, 그리고 이제 군소 후보들은 워낙 다른 매체에서 다뤄주지를 않는다는 걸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뭐 유력 신문이라든가 유력 방송은 뭐 아예 언급을 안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분들 제삼의 후보, 군소 후보들의 나름대로 의미 있는 그런 그, 어, 행동과 이 대선 후보 동선, 뭐, 어, 의미 있는 정책 이런 것들은 예, 기회가 될 때마다 여러분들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이, 한 시간이 지금 훌쩍 넘었습니다. 네, 우리 제이샤르베님, 삼 위인데 언론사들이 공정하게 방송 안 하는 게 탈이죠. 예, 맞습니다. 저희 저, 어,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여러 가지로 종합적으로 하여튼 정보를 제공해서 판단은 유권자들께 맡긴다는 게 하나의 아까 민주주의 얘기했지만 민주주의 대선 선거의 하나의 기본적인 그런 그 방향이죠. 네, 제이샤르베님, 이한계님, 이종원님, 아, 김지환님, 예, 서결 형님, 네, 끝까지 하여튼, 예, 에, 감사를 드리고요. 네, 아, 마무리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 제가 한 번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깜빡이 분 구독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좋아요, 좋아요도 이렇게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그 삼 종 세트라고, 어, 그러죠. 네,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과의 그 물리적인 거리가 훨씬 더 가까워진다. 그리고, 어, 저희 아시아투데이가 또 저 김동원과 함께 또 이 구독자 배가 운동에 여러분들 이렇게 어깨동무해서 한 발 한 발 나가는 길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더 나은 대한민국, 더 나은 우리 사회 건설에 바로 지름길이 아닌가. 또 저는 또 그 길로 향해서 뚜벅뚜벅, 어, 비록 힘들지만, 네, 의미 있는 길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뚜벅뚜벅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덕동님, 네, 뒤늦게 들어오셨네요. 아, 할 말은 많으나 안 하겠습니다. 토미리스님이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저 위에 쭉, 아, 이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제 서로 그 대화를 하셨군요. 네, 하여튼 토미리스님은, 예, 저희 또, 어, 아주 열심히, 예, 저 성원을 해주시고 아주 용기를 팍팍 주시는 또 아주 소중한 시청자십니다. 네, 향토가조아님, 우주평화님, 권장원님, 씨케이케님, 정순서님까지, 네, 아, 오늘, 에, 끝까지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네, 저는 뭐 내일, 어, 목요일이죠. 네, 변함없이 내일 오전 열한 시에는 김동원의 하이파이브가 있고요. 네, 오늘, 어, 오후에 만약에 상당한 그 어떤 변동이라든가, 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거면은 또 이렇게 긴급 편성을 해서 여러분을 찾아, 아, 뵐 것입니다. 그리고 국회에서 어떤 중요 발표 사항이라든가 있, 있으면은 우리 김인환 아주, 어, 민첩한 기자가 있으니까요. 가서 또 해 주실 것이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